이수경 이수경
이수경 이수경 아침부터 즐거워져요. 오늘 하루도 좋은 일만 가득해요. 기분 좋은 일들만 생길 거라 믿어요. Oh yeah. 이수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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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가 좋아요. 에스비에스 이수경의 Love 에프엠.
이수경의 러브 에프엠 문짝 네 분 멋진 네 남자가 라이브를 하기 위해 지금 무대에 섰습니다. 레떼아모르, 노래는 La tua semplicità. 내용은 순수한 그대를 찬미하며 그대와가 나와 함께 세상을 승화시켜주기를 바란다는 내용입니다. 자, 여러분 레떼아모르 라이브로 듣겠습니다. 우!
Stare qui davanti a te, guardare con questi occhi miei, in cui convergono le stellari vie.
O ignari di colui che silenzioso regna in voi, tasse dalle stelle, luce sconfinata prenderà. Penso al giorno che così pieno sarà di stupore per la tua semplicità, che tiene in pugno il mondo e in esso durerà fino a qui vivrà
Al di là,
e al di là.
Chiuderò le palpebre davanti al tremulo bagliore.
Meno io saprò,
meno io saprò,
Fammi aprire gli occhi chiusi e che tu possa volgere nel tuo vento immenso le sirene soffio d'anima. Penso al giorno che così pieno sarà di stupore per la tua semplicità, che tiene in pugno il mondo e in esso durerà, intatto e qui per sempre vivrà, sempre vivrà. Penso al giorno che così pieno sarà di stupore per la tua semplicità,
che tiene in pugno il mondo
e in esso durerà. Penso al giorno che così pieno sarà di stupore per la tua semplicità, che tiene in pugno il mondo e in esso durerà. Fino a qui vivrà al di là,
al di là, al di là.
와, 지금 뭐 게시판이 난리가 났습니다. 김현숙 씨 지금 아침 맞죠? 라이브 맞아요? 윤현수 씨, 와, 생방이라고 안 믿겨져요. 씨디 튼 것 같아요. 정인지 씨, 카 소름. 출근해야 하는데 못 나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 앉아주세요. 제가 지금 게시판부터 읽을게요. 윤정혜 씨 역시 신이 내린 목소리네요. 남편과 출근길에 행복하게 듣고 있습니다. 한혜림 씨 홀리해지네요. 아침부터 유유유. 삼삼이사 블렌딩 맛집. 아침부터 귀가 녹아요. 조윤경님 제가 좋아하는 곡 눈물 났어요. 감동입니다. 정연아 씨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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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이선아님 오늘 시원한 바람하고 너무 잘 어울려요. 사팔칠이 강아지 산책시키며 듣습니다. 신선한 바람과 함께 듣는 라이브. 오, 완전 콘서트 현장에 있는 것 같아요. 아유, 네 분 너무너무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부른 노래 각자 이 가사 좀 네, 소개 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일단 네, 병민 씨 리더. 네.
멋지게 한번.
네.
좋을 것 같은데 그대 앞에 서서 내 두 눈으로 그대를 바라봅니다.
네네네, 좋아요. 네네네네. 네, 성식 씨,
당신의 눈 안에 별들의 길들이 모여드네요.
민석 씨,
그는 별들로부터 영원한 빛을 받을 거예요.
<laughs> 현수 씨.
난 당신의 순수함에 벅차오를 그날을 생각해요.
네. 와, 정말 너무 좋네요. 어우, 아침에 이렇게 라이브를 잘하시다니. 네. 자, 그러면 각자 인터뷰와 함께 팬들에게 기억되는 노래를 부탁드려볼 텐데, 나이는 막내지만 리더를 맡고 있는 베이스 바리톤 길병민, 천구백구십사 년생, 서울대학교 성악과 졸업 후 영국 런던 로열 오페라단 소속 가수로 진출을 했고요.
네.
이천십칠 년 비엔나 오토 에델만 국제성악 콩쿠르 우승, 대단한 실력자로 알려졌는데 이렇게 잘 나가는 분이 왜 팬텀싱어에 나왔나? 그런 질문이 제일 많았는데요. <laughs> 왜 나오신 거예요? 네.
어, 그 질문은 많이 받았었고 제가 네, 첫 번째 그 프로듀서 오디션을 봤을 때도 방송에 나가진 않았지만 굉장히 질문 세례를 많이 받았었어요.
제일 많이 받죠. 예. 네, 네. 네. 예.
그랬었는데 뭐 저는 뭐 잘 나가는데 또는 뭐 잘 나가고 있다 이런 생각은 사실 하고 살지를 않고 있고 어, 이 도전 자체가 사실 팬텀싱어가 시즌 원, 투를 거듭했는데 이 이전부터도 저는 계속 제가 가지고 있었던 꿈이고 어, 너무나 하고 싶었던 활동이었어요.
네. 네. 음.
그리고 지금은 이렇게 운명 공동체인 우리 형들 또 팀원으로 만나서 너무 행복하게 하고 있고 제가 무대가 간절해서 나왔죠.
네. 네. 네.
제가 정말로 가슴 뛰고 하고 싶은 무대.
아, 간절함. 그게 제일 중요한 거, 간절함.
네, 그래서 도전을 한 것 같아요.
아, 팬텀싱어 노래방 미션에서 나훈아 사랑을 불러서 길훈아라고 불렸잖아요.
아. 네.
네, 그 무반주지만 잠깐 좀 들어보고 싶어요.
네네. 나훈아 선생님의 노래를 불러드리면 될까요?
네네네.
음, 이 세상에 하나밖에 둘도 없는 우리
나훈아 사랑. 우와.
시청자 여러분. 네. <laughs> 네.
<laughs> 며칠 전에 길병민 씨랑 조수미랑 인별그램 마팔로를 하셨어요?
아, 네. 조수미 선생님과 마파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네. 와, 언제 콜라보 공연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사실 선생님과는 인연이 사실 깊고 어, 굉장히 마치 어머니처럼 가족처럼 너무 잘 챙겨주시는 선배님이시자 선생님이시자 너무 저의 롤모델이시기도 한데 어, 콜라보하는 공연은 저도 너무나 어, 바라고 있고 또 우리 레떼아모르도 함께 할 수 있으면 저는 진심으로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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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수 비하고도 만난 적이 있어요?
아, 비 형님은 제가 그냥 팬이고요. 제가 어렸을 때 케이비에스 어린이 합창단 시절이 있었는데 그때 방송 삼 사 대상을 타실 때 바로 옆에 있었습니다.
네. 아. 네.
사진도 찍고 막 있었어요.
아. 팬텀싱어에서 길병민 씨 우는 게 제일 많이 잡혔는데 다른 멤버들이 보기에도 제일 감성적인가요?
병민이가 감성적이라기보다 늘 그 네, 박현수입니다.
현수 씨 대답. 예. 예.
<laughs> 병민이가 그 매 순간순간에 진짜 진심을 담아서 하는 우리 리더여가지고 그 진심 때문에 그 진실 그 진정성 때문에 눈물이 나는 것 같아요.
예. 아. 아. 아.
울고 싶을 때 울고 화내고 싶을 때 화내고 뭐 화는 잘 안
아. 아.
화는 안 내잖아요.
내지만 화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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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내 본 적은 없었던 것
아. <laughs>
음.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이제 진정성 이게 네, 맞아요.
어, 진정성. 구구칠구 병민 씨 갈라 콘서트 가서 랩하고 춤추는 거 보고 너무 잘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와우.
무대 위에서 항상 수트 입고 점잖게 노래해서 정통 성악가인 줄 알았는데 완전 반전 매력. 아, 이게 언제였어요? 갈라 콘서트?
지금 서울콘하고 대구콘 저희 갈라 콘서트를 이어왔는데 그때 저희 모습을 보고 어, 좋게 봐주신 것 같습니다.
아, 네. 아하. 그렇군요. 자, 보컬리스트 김성식, 어, 동국대 연극영화과 나왔고 단역배우 출신 네 분 중에서 유일하게 성악 전공이 아닌데 이번에 팬텀싱어 나와서 느낀 게 많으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네.
어, 그쵸. 예, 성악가 대부분이 성악가이다 보니까 엄청 위축됐어요, 처음에는.
네. 약간 위축됐을 것 같아요. 네.
어, 내가 여기 나와도 되는 건가? 근데 전에 많이 나오셨, 저랑 같 비슷한 그 전공자분들이 많이 나오셨으니까 저도 나왔는데 거의 대부분이 성악가다 보니까 되게 많이 그 압에 눌렸었어요.
네. 네. 네.
네, 되게 긴장도 많이 했고 그냥 그 순간을 막 그냥 <laughs> 막 지금 생각해보면 그냥 막 부딪혔던 것 같아요.
예. 어떻게 극복하셨어요? <laughs>
막, 막
어.
난 시험해 볼 순간.
그냥 진짜 막 모르겠다.
어. 정면 돌파를 그냥.
그냥,
음.
어.
그냥 이 순간을 살아남아 보자. 매 순간의 그 운명을 그냥 받아들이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막 했던 것 같아요.
어. 그래도 레슨 받은 적은 있는 거죠?
레슨은 뭐 이제 뭐 네, 레슨도 받고 그때 저번에 이제 저희 이제 오페, 제가 팬텀싱어에서 오페라 미션을 할 때 이제 병민이가 원포인트 레슨을 해줘가지고 그,
마이크 좀 가까이 대고. 예. 예. 네. 아, 도움이
해줬어 형.
아, 맞아요.
민석 씨도. <laughs>
그때, 그때 이 친구는 뮤지컬 장르를 하고 있었고 저는 오페라
잊지 말아줘.
아.
서로 이제 조금 예,
서로 맞교환.
네.
맞교환하면서 이제 좀 쌓았었죠.
네.
네.
성식 씨 노래 하나만 좀 무반주로 그럼 하나만 선보인다면.
저요? 갑자기요? 네.
네.
무슨 음,
거기 떼깨로가 거기 하셨던가요?
어, 테크노.
아, 많이 제
네.
음.
많이 좋아해 주시는 노래 중에
네.
인생곡이죠, 우리 성식이
네.
Te quiero te
형의.
네.
quiero라는 곡이 있는데 자, 제 마스크 안 겉, 드려도 되나?
저 잠깐만 좀. 네.
이렇게 이렇게.
마스크 쓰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앞에 살짝만.
네.
응.
네.
네.
Te quiero vida mía,
와.
오.
와.
te quiero noche y día.
음, 좋다.
네, 좀 하겠습니다. 네.
와, 안희정 씨, 성식님 성악가인 줄 알아서 너무 멋진 음색이에요.
<laughs>
성식 씨는 글을 마칠 때 제가 잘할게요를 많이 쓰던데 이유가 있어요?
아, 그거는 네, 이유가 있어요. 저는 항상 제가 잘해야 돌아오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하고 저만 잘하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아. 네.
예, give and take가 있잖아요. 근데 제가 잘해야 그만큼 또 돌아오는 것도 있고 해서 제가 더 잘할게요.
네. 아하.
네, 제가 더 잘하겠습니다.
네.
그럼 또 마-, 돌아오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그 음.
동생들 어련히 잘해라.
<laughs>
<laughs> 아니요, 동생들 너무 잘하고 있어서
<laughs>
네.
저만 잘하면 됩니다.
<laughs> 네.
네, 네.
이번에 테너 김민석 씨 한예종 성악가 나왔고 이천십팔 년 제사십사 회 중앙음악 콩쿠르 남자 성악 부문 일 위.
어. 어.
와우.
불 별명이 밀크 테너인데 왜 밀크 테너예요?
아 이게 김민석입니다.
네.
아
<laughs> 네.
이게 그 일 대일 경연 때 어, 그때 완전 all white로 입고 나왔었어요.
예, 예.
근데 그때 전현, 전현무 엠씨님께서 그걸 보시고 우유 같, 아, 우유 같다고 하신 건지.
아. 예. 네.
네. 그래서 그때부터 밀크가 붙기 시작했었어요.
그래서 아.
네.
그때 노래방 미션에서 버즈 남자를 몰라를 불러서 민경훈 모창을 완벽하게 했는데 그 후에 밀경훈이라는 별명, 그쵸?
네.
그, 그 노래 잠깐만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네.
<clears throat> 수없이 어긋난데도 기다릴게.
와.
아무리 가슴 아파도 웃어볼게. 떠나선 안 돼. 아, 너무 긴가요?
아유, 잘했어요, 잘했어요.
와우.
그, 오, 잘하시네.
아, 감사합니다.
대학교 동기가 인터뷰한 걸 읽었는데 민석이는 한예종
너무 많이 연습한 것 같은데?
네.
동기인데 학창 시절부터 실력도 대단했지만 유니크한 성격으로 유명했다는데 도대체 민석 씨가 어떻게 유니크한 거예요?
어, 저도 금시초문인데요.
<laughs> 자, 현수 씨.
<laughs> 형은
네.
네.
그, 그 미식축구공 같아요.
오.
음.
미식축구공이 어디로 튈지 떨어지면 어디로 튈지 모르는 것처럼 형이 약간 그런 매력이 있어요.
아. 그렇구나.
네.
자, 네.
음.
근데 네.
아, 아닙니다. 어, 누가 얘기한 건지.
아, 바리톤 박현수, 경희대 성악과 졸업, 어, 팝페라 가수이면서 싱어송라이터에 관심이 많고 현재 너튜브 채널 현수 박수 박수철을 운영하는 크리에이터.
네, 네. 저입니다.
아, 그 크러쉬 잘자 커버곡을, 커버곡을 올려갖고 난리가 났던데 한 소절 가능해요?
아, 네. 아, 잘 자요.
네.
네. <laughs>
네.
이, 일어나 일어나 불러야 되는데.
지금 잘 자라고 하면 자, 일어나.
네.
중간에 너무 좋은 가사가 있어가지고 아마 청취자 시청자분들에게 제가 해드리고 싶을 어, one, two, three.
네. 네. 네.
누굴 닮아 그렇게 예뻐 널 바라만 보고 있어도 배가 불러 행복한 하루 되길 바래.
오.
<laughs>
예.
와우, 박수쳐.
오, 딱 좋은 가사다.
네. 완전 패셔니스타로 소문났는데 특히 신경 쓰는 게 안경이에요? 시계예요? 모자예요?
어, 세 개 다입니다. <laughs>
<laughs> 자, 어, 레떼아모르 선물을 드리는 퀴즈가 있는데 누가 내주시겠어요? 자, 퀴즈 삼십 페이지. 네, 일단 길병민님.
와우.
네.
네, 저희들 레떼 아모르에 대한 문제입니다. 잘 듣고 맞춰주세요.
레떼아모르의 팬을 부르는 한 글자, 그의 명칭은 무엇일까요?
일 번 띵, 이 번 딩동댕.
<laughs> 네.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이 드는 유료 문자 샵 일공삼오로 정답 보내주세요. 무료인 고릴라도 환영합니다.
힌트를 드리면 제가 문제 낼 때 한 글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네, 정답자에게 선물을 드린다고 합니다.
네.
다섯 분 뽑아서 아이스 카페 라떼를 드린대요.
라떼.
광고 나가는 동안 정답을 보내주세요. 당첨자는 방송 끝나고 이따 선곡표 하단에 올려주신다고 합니다.
네. 어디 가지 마시고 끝까지 있어주세요.
네.